조용했던 촬영장이 순식간에 열기로 달아오른 건 바로 미스터트롯 삼 이진으로 이름을 알린 손빈아 등장 순간부터였습니다. 흔히 화려한 무대 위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가 스튜디오에 나타난 장면은 마치 영화나 드라마의 클라이맥스처럼 강렬했지요. 스태프들은 숨소리마저 삼킬 듯한 긴장 속에서 카메라의 준비 상태를 점검했고, 손빈아는 조명을 등지고 살짝 고개를 돌린 채 첫 포즈를 취했습니다. 그때 작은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는 이미지를 넘어 손빈아이라는 이름이 지닌 독보적인 아우라를 확인하는 순간이었거든요. 이전까지 우리가 무대 위에서 봤던 깔끔한 트로트 가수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가죽 재킷을 걸쳤을 땐 강인하고 거칠며 흰 셔츠 위에 니트를 걸쳤을 땐 감성적이고 섬세한 분위기로 돌변하는 그의 연기력과 표현력은 스태프들이 이건 아예 별개의 손빈아 같다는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흔히 가수의 본분은 노래라고들 하지만 이날 촬영장에서 그는 노래를 잠시 내려놓고 오롯이 자신의 존재감으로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건 이 화보 촬영이 그저 팬서비스 차원에서 기획된 이벤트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손빈아는 이번에 평소 무대에서 보여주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선보이겠다고 직접 아이디어를 냈고, 스타일리스트와 포토그래퍼, 그리고 여러 스태프들과 함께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듯 몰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화보라는 장르 안에서 새로운 매력과 이미지를 발견한 그는 과연 가수라는 틀을 넘어 예술적 시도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게 했습니다. 특히 카메라 앞에서 보여준 눈빛은 이건 가수의 눈빛이 아니라 영화 배우급이다라는 극찬을 받을 만큼 깊은 서사를 담고 있었습니다. 무대에서 시원스레 노래하며 웃음을 전하던 그의 모습과는 상반된 시크함도 엿볼 수 있었는데, 이는 화려한 조명과 함성 소리가 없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고스란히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강하게 심어주었습니다. 촬영 과정에서 여러 컷이 흑백으로 진행되었는데, 이 사진들이 미리 공개되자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마치 클래식 영화 포스터를 보는 것 같다. 손빈아의 진짜 매력을 이제서야 알겠다 같은 댓글들이 대표적이죠. 그에게 오랫동안 애정을 보여온 시니어 팬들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새로운 발견으로 통하며 폭넓은 지지를 끌어냈습니다. 한편 촬영이 잠시 쉬는 시간에도 그는 거울 앞에서 헤어스타일을 꼼꼼히 점검하고 스태프들에게 서글서글한 미소로 농담을 건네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이 장면이 오히려 무대 밖 손빈아의 매력을 한껏 배가시켰습니다. 많은 스타가 카메라가 꺼진 순간 숨을 고르거나 묵묵히 다음 콘셉트를 준비하기 마련이지만 손빈아는 사람 냄새 나는 대화와 따뜻한 웃음으로 주변을 편안하게 만들었지요.
이 자연스러운 태도는 그가 진정 팬과 대중에게 다가가려 한다는 진심 어린 마음을 증명하는 하나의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화보 촬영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대목은 그가 무대 위 모습과 전혀 다른 스펙트럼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활약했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스타일링에는 클래식한 정장부터 캐주얼한 니트, 가죽 재킷 등 다양한 요소가 반영되었고, 각 의상마다 백팔십 도 다른 감정과 분위기를 뿜어내는 능력은 무대 위에서만 노래로 감동을 전하던 트로트 가수 이미지를 완벽하게 뛰어넘었지요. 그런 모습 덕분에 손빈아 이 패션에 진심인 줄 몰랐다, 대체 못하는 게 뭐냐라는 반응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주요 패션 매거진 측에서는 이번 화보를 커버로 기획하기 위한 논의가 한창이고 일부 브랜드에서도 협찬 제안을 쏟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손빈아 이란 이름이 하나의 브랜드 혹은 문화적 상징이 되어가고 있는 셈이죠. 그 여파는 가요계에만 머물지 않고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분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인터뷰에서 무대에선 노래로 메시지를 전하지만 화보에선 눈빛과 손짓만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새로운 경험을 했다. 짧은 순간이지만 깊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 뜻깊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에서 그의 진심과 예술가로서의 자세가 고스란히 느껴졌고, 이를 들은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역시 진짜 스타는 디테일과 진정성에서 나온다라는 뜨거운 반응을 보였죠. 일부 평론가는 그를 두고 멋있는 외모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오라를 만들어낼 줄 아는 인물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화보 속 흑백 사진들은 단순히 멋있어 보이기 위한 연출이 아니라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스토리를 투영하는 매개체처럼 보였습니다. 오랜 시간 무대 경험을 쌓으며 쟁취해낸 삶의 흔적들이 자연스러운 주름과 눈빛에 담겨 있었고, 그것이 이번 화보를 예술의 영역으로까지 승화시켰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손빈아 이 앞으로 걸어갈 방향성을 엿볼 수 있는 지표이기도 했습니다. 이미 트로트의 진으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지만 이제는 단순한 장르 가수를 넘어 전방위 아티스트로 확장하려는 움직임이 뚜렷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쌓아 올린 음악적 커리어 위에 진솔함과 세련된 비주얼 감각, 그리고 대중과 끊임없이 교감하려는 소통력이 더해지면서 한층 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화보가 뿜어낸 강렬한 에너지는 이 사람이 정말로 원하고 즐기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메시지를 은근히 전달합니다.
그가 단지 스타성을 과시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사진 한 장 한 장을 통해 자기 삶과 예술적 가치관을 녹여내고 있다는 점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이지요. 촬영장에서 직접 디렉팅에 참여했다는 소식은 또 다른 흥미 포인트입니다. 수동적인 피사체가 아니라 능동적인 창작자로서 화보의 콘셉트와 흐름을 주도했다는 것인데, 이는 곧 손빈아 이 예술적 감각과 스토리텔링 능력까지 갖춘 인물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종종 대중들은 가수를 노래하는 사람, 혹은 화보에서는 사진의 주인공 정도로만 치부하곤 하죠. 하지만 그는 이번 기회를 통해 나는 무대 위에서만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움직임에 환호했습니다. 손빈아 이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다면 무조건 지지하겠다라는 목소리가 많았고, 그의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글들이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줄지어 올라왔습니다. 젊은 세대도 이 아티스트는 진짜다라며 새로운 팬층으로 유입되고 있는데, 이 흐름이 단순한 반짝 관심이 아니라 손빈아 이 구축해나가는 문화 현상의 시초가 될 수도 있을 듯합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촬영 비하인드 영상에 담긴 그의 모습이었습니다. 카메라가 꺼져도 유지되는 따뜻하고 겸손한 태도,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건네는 인사와 농담, 그리고 스스로의 의상을 매만지면서도 주변을 세심하게 살피는 장면들이었지요. 스타라는 이름 아래 때때로 보이지 않는 벽을 느끼게 하는 이들도 있지만 손빈아는 오히려 친근감 넘치는 미소로 모두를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어떤 시나리오나 연출도 아닌 그의 본연의 성격에서 비롯된 행동이라는 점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화려한 조명과 무대 의상 속 손빈아보다 우리가 일상적인 공간에서 마주하는 손빈아 이 오히려 더 힐링을 준다는 이야기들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 오십 대 여성 팬은 이 사람이야말로 사람 냄새나는 연예인 같다며 하루가 피곤했는데 화보 한 장 보는 것만으로 위로가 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만큼 그는 자신만의 진정성을 담아 대중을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발표된 뒤 여러 문화예술 평론가들은 손빈아를 일종의 문화적 현상으로 정의하려는 시도를 보였습니다. 트로트 가수라는 틀 안에서 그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비주얼 아티스트나 퍼포머로서의 확장 가능성을 논의하기 시작한 것이죠. 흑백 필름에 담긴 그의 눈빛과 자세, 감정의 온도는 노랫말 대신 시각 언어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예술가의 기질을 고스란히 보여주었다고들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분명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기존의 트로트 진이라는 프레임으로 각인되어 있던 그의 이미지를 완전히 새롭게 전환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번 화보는 그 벽을 거침없이 허무는 첫발이 되었다는 게 대중의 중론입니다. 궁금증도 함께 커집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트로트 무대를 넘어 영화나 드라마, 혹은 또 다른 예술 형태로 영역을 확장해갈 수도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기대 섞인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지요. 촬영 말미에 찍힌 스마일 컷이 단숨에 레전드 사진으로 회자되고 있다는 것도 재미있는 포인트입니다. 무심하게 웃고 있는 그의 미소와 편안한 표정이 담긴 이 사진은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서 몇 시간 만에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고, 이 한 컷으로 인해 오늘 하루가 다 정화되는 기분이라며 소감이 이어졌습니다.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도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만 오히려 무대 밖 일상 속에서 드러나는 섬세하고도 따뜻한 면모가 팬들에게는 더 깊은 감동을 주는 듯합니다. 확실히 이번 화보는 가수 손빈아이 아닌 사람 손빈아를 발견할 수 있는 통로가 되었고, 이것이 대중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이유가 될 것입니다. 한편으로 이런 반응을 바라보며 손빈아는 지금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는 목소리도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가 노래에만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예술적 지평을 확장해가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트로트 가수로서 그가 쌓아온 업적과 인기는 이미 top class라 할 만하지만 그 분야에 안주하지 않는 진취적인 면모가 앞으로 더 큰 스펙트럼을 만들 거라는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브랜드나 매체에서 러브콜을 보낸다는 소식은 손빈아 이 대중문화 전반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단지 멋진 외모와 인기가 전부가 아니라 그가 진심과 매력을 함께 갖춘 스타라는 인식이 생겼기 때문일 것입니다. 인터뷰를 통해 그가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노래로 대중과 소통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화보나 다양한 예술적 장르로 자신의 느낌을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일이다. 나는 내가 표현할 수 있는 모든 방식을 시험해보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솔직하고 진취적인 태도야말로 손빈아 이 앞으로 보여줄 여정에 대한 기대치를 높여주는 원동력이 아닐까요? 게다가 그는 여전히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촬영장에서도 스태프들과 편하게 대화하고 팬들을 향해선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다가가려 노력하는 그의 인간미가 이번 화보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는 점이 사람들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이번 화보는 단순한 스타의 멋진 사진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사진 속 그의 표정과 자세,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이어지는 친근함, 그리고 빛과 그림자마저도 아우르는 감각적인 연출까지. 모든 것이 합쳐져 손빈아이라는 독특한 브랜드의 새로운 차원을 부여한 셈이지요.
평소 그를 좋아하던 사람들은 역시 손빈아답다며 흐뭇해했고, 그를 잘 몰랐던 이들은 이런 매력을 가진 사람이었나 하며 깜짝 놀랐습니다. 대중문화 평론가들은 이런 폭발적인 반응에 대해 손빈아는 이미 스타지만 지금껏 보여주지 않은 면을 대중에 제시함으로써 또 다른 전성기를 자력으로 열어젖힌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팬카페나 유튜브, 에스엔에스 댓글 등을 살펴보면 더 새로운 콘셉트의 화보를 보고 싶다, 이번엔 영화 같은 단편 영상을 찍어줬으면 좋겠다 등 그에 대한 상상의 폭이 점점 넓어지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떤 손빈아를 만나게 될까요? 그는 여전히 트로트 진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라이프스타일 아이콘이나 패션 인플루언서 혹은 시각 예술 퍼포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그 가능성이 이번 화보에서 일부 드러났고 대중 역시 변화무쌍하게 진화하는 그의 모습을 기대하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이 화보는 손빈아 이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그 이상으로 펼쳐질 무궁무진한 프로젝트의 시작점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그의 새로운 시도와 팬들과의 교감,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 어린 태도는 계속해서 시너지를 일으키며 한계 없는 예술적 세상으로 그를 안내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팬들은 이 화보 속 신비로운 눈빛과 사소한 순간에도 묻어나는 따뜻함을 두고 이게 진짜 손빈아 맞나요? 라며 즐겁게 놀랐다고 전합니다. 무대를 벗어난 곳에서도 여전히 빛나는 그의 존재감, 그리고 작은 동작 하나에도 배어있는 겸손함 덕에 대중은 다시 한번 그에게 반하고 있습니다. 무대 밖 일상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은 몰랐다는 감탄이 끊이지 않는데요. 결국 손빈아 이란 이름은 그저 가수나 스타를 넘어서 사람들의 일상에 편안함과 설렘을 동시에 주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듯합니다. 앞으로 또 어떤 반전과 감동을 안겨줄지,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본 화보밖에 아직 공개되지 않은 컷이 더 남아있다면 그것은 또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궁금해지지 않나요? 그 대답은 아마 손빈아 이 다음에 선보일 새로운 무대 혹은 또 다른 프로젝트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 이렇듯 그의 여정은 늘 우리에게 기대 이상의 놀라움과 따뜻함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손빈아 이 오랫동안 사랑받아 마땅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